안녕하세요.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닥터 인사드립니다. 자, 현재 도지코인 뭐 도지를 <laughs> 만들고 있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도지를 만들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가격에서 쭉쭉 올라가는 줄 알았던 이 반전이 나오다가 갑자기 장대 음봉으로 거래량도 조금 나와주면서 이렇게 흔들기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올라가려다 꺾여가지고 이렇게 내려가는 차트를 만들 것이냐. 자, 이런 고민이 굉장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면 확실하게 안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 전 밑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 찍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던 거 바로 차트도 보고 거래량도 꼭 같이 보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분명히 차트적으로는 이렇게 상승 패턴으로 올라갈 수 있다. 이게 바로 역헤드앤숄더거든요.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여기서 횡보나 좀 조정이 나오더라도 추세를 깨지 않고 상승을 시킬 수만 있다면 완벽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저점을 이렇게 이어보면 상승 추세는 아직 흔들기가 조금 나왔을지언정 깨지지는 않았다. 분명히 돌아나가려고 하는 이런 관성에 있어서 아직 자리가 좀 남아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이런 자리에서 제가 뭐라고 했죠? 오히려 매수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앞서서 상승을 할 때 거래량을 좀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린 이유가, 상승할 때는 매수 거래량이 많이 나왔죠. 그리고 하락할 때는 그 거래량만큼 터져 나온 게 아니라, 자, 현저하게 가격이 줄어도 매도 가격도 이렇게 거래량이 좀 줄어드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이게 바로 뭐냐, 결국은 들어온 만큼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보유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때, 때 전에 준비를 우리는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왜 이런 얘기를 드리느냐, 바로 재단들의 락업 해제 일정이 지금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 락업 해제 일정인 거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어떤 이유 때문에 지금 매수로 들어가야 되냐, 많은 보호예수 물량이 락업이 걸려서 못 팔게 됐을 때, 자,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었어요. 하지만 내가 지금 팔지를 못해. 그럼 여기까지 올리는 의미가 있을까요? 내 돈 써가면서 폭발적으로 올려서 동참을 했는데, 자, 이게 돈 버는 걸 허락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재단의 락업 해제 일정이 통과가 되고 나면 그 이후에는 폭발적인 상승 만들고 내가 언제든지 팔 수 있기 때문에 목표가까지 끌어올린 다음 exit를 해서 돈을 벌어가는데 목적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분명한 거는 이 폭발적인 상승 나오기 전 매수를 해서 우리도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통한 돈을 벌어가는 제대로 된 매매, 한 해 농사 뿌듯하게 지을 수 있는 그런 매매 이제 하셔야 되기 때문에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육칠사삼 육구팔칠 번으로 숫자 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재단의 락업 해제 일정 요거 함께 매수 잡을 수 있는 저점 가격서부터 최종 목표하고 있는 이 목표가까지 세 가지를 다 안내를 드릴 겁니다. 이거 유료 아니고요. 전부 다 무료로 드리고 있지만 한 가지 이런 자료를 드렸더니 아주 안 좋게 개인적으로 이용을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었어요. 그래서 제가 선착순 백 분께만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락업 해제 일정 정도만 딱 적어도 알고 가시면 언제부터 폭등이 나올 수 있겠구나, 그리고 폭등 전 뭐를 준비해야 되는지, 그리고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계획을 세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대로 된 타점에서 매수 진행하셔가지고 확실하게 상승 폭발하는 이 오천 퍼센트, 백 퍼센트, 만 퍼센트 뭐 이런 거 꺼리낌 없이 정말 폭등 나올 수 있는 이런 수익을 온전히 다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확실하게 안내를 드릴 거고요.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선착순으로 꼭 안내 드릴 테니까 올 한 해 농사 제대로 지어서 돈을 벌 수 있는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코인닥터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